아, 뭐야, 미친 새끼야!
야, 키퍼 주위를 맴돌고 있어.
나훈엽 골드원 좀 찍자.
골드원.
나훈엽은 two?
못 가, 절대 못 가.
나훈엽은 못 가고?
골드원 절대 못 가. 진짜로.
아! 아! 아!
야, 모니터가 나갔어. 모니터가 나갔어.
야, 모니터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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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켜 켜.
모니터가 나갔어.
훈엽이 형 보아하니 삼 승 칠 패 찍겠구만. 이번 주에 명견 실버 볼 수 있는 거지?
아, 진짜. 아유, 진짜.
두기 다운이야. 어? 야,
들어, 빨리 들어.